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보글보글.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참 예수님, 메시아를 맞이할 준비가 끝난 인류라는 제목으로 성경 특강 시즌 쓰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아주 긴 여정으로 지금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제 강의를 들으면서 공감해 주시고, 아, 또 부족한 강의임에도 불구하고 용기 많이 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제 춘추 전국시대를 이제 마쳤습니다. 이제 강의로는, 아, 수신제가 치국 평천하, 아, 춘추 전국시대, 아, 춘추시대는 오패, 다섯 나라가 있었고 전국시대는 일곱 나라가 있었어요. 서로 누가 패권을 쥐고 있느냐. 지금 미국을 패권 국가라고 그러잖아요. 제 힘이 제일 센 나라죠. 패권 국가의 특징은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미국이 자기 마음대로 하잖아요. 그것처럼 춘추 전국시대는 정말로 군웅할거 시대였습니다. 아, 이때 아주 춘추 전국시대에 수많은 인물들도 나오고 수많은 나라도 나오고 수많은 제후 국가들도 나오죠. 아, 또 춘추 전국시대에는 제자백가라고, 아, 도대체 인간이 어떻게 살면은 똑바로 살 수 있을까? 이 혼란, 이 혼란, 서로 죽이고 땅을 빼앗고 빼앗는 이런 혼란 안에서 인간의 본성은 도대체 뭘까? 그래서 어, 맹자는 성선설, 순자는 성악설, 인간은 본티 악하다, 아니면 인간은 본티 착하다, 이런 얘기가 막 나오는 거죠. 그러면서 공자님은 인의예지, 아, 인간은 인, 어질 인, 아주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고 그러는 예수님 그거하고 이 공자님의 인하고 사상이 똑같아요. 아, 그래서 이제 뭐 또 이제 노장, 노자, 장자, 도덕경을 읽어보면은 정말 여러분들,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시즌 사에 이런 사상들을 이제 아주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왜 그러면 지금 이렇게 쭉쭉쭉쭉 이렇게 역사를 훑느냐면은 이거를 기본적으로 알아야 제가 그때 사상을 얘기할 때 그때 문화, 사상, 환경 이런 것들로 이해가 금방 되죠. 아, 오늘은 이제 또 여자 얘기 또 합니다. 뭐 말희, 달기, 포사 얘기까지 했죠. 한 나라의 흥망성쇠를, 그래서 그거를 나라를 기울게 한다. 그래서 경국지색이라고 그러죠. 어, 서희, 서, 어, 서희도 어, 서시죠. 서시, 서시, 동시 이렇죠. 에, 그렇게 표정이 살짝 속이 아파하고 찡그리면 그냥 그렇게 사람이 아주 미친다고 그러는데, 동시라는 그 여자도 자기 이쁠까 해갖고 사람들이 나라를 떠났다고 그러죠. 집으로 들어가고. 어쨌거나 하여튼 이 중국 역사에서 빠지지 않는 것이 여자예요, 여자. 근데 사실은 중국 역사에서만 빠지지 않는 것이 여자가 아니고 인류 역사를 보면은 여자하고 남자, 특히 권력을 진 왕들, 권력을 진 사람들, 어, 뭐 부와 명예를 진, 진 사람들이 그 다음에 추구하는 것이 아름다운 여자, 예쁜 여자. 그러니까 이 정신세계가 내가 조금 더 영적으로 좀 돼야 되겠다, 이런 영적인 훈련이 안 되고 육적인 대로 자꾸 빠지는 거죠. 사실은 부와 권력 이런 것들이 영적이라기보다는 좀 육적이죠. 그래서 그 끝을 가보면은 항상 여자가 등장을 하죠. 저는 이 식부인이라는, 여러분들 그냥 뭐 언뜻 언뜻 들으셨을 거예요. 식, 아, 저 사람은 저, 저 여자는 식부인이야. 이제 얘기를 좀 하면은 진나라의 후작, 제후국가들이라고 그랬죠. 그게 후작이에요. 제후국가 진후작의 딸이자 식후작의 부인이었어요. 미모가 복숭아처럼 아름답다 그래서 도화 부인이라고도 불렀습니다. 아, 그런데 이 참, 이 식이라는 제후국가의 이제 아, 식의 아내가 됐는데, 어, 이 조그만 식이라는 나라는 조그만 나라거든요. 조그만 나라인데, 어, 이 식이 자기한테 시, 시집을 온 여자가, 아, 이거 기가 막히게 이쁜 거야. 그러니까 부부금슬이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러면서 식이라는 이 제후는 이, 아, 너무 나한테 과분한 여자가 왔기 때문에 내가 정말로 저 여자한테 잘 보여야 되겠다. 저 여자한테 잘해야 되겠다. 그래갖고 굉장히 잘합니다. 어, 그런데 이 도화 부인, 이 식 부인은 너무나 얼굴이 예뻐갖고 그 미모로 인해서 에, 남편도 죽음으로 몰아내고 두 나라를 멸망시킨 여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 이쁨은 다 좋다고 그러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쁜 여자 옆에 가까이 가면은요, 찔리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뭐 우리들이야 뭐 지금 이제 시대가 이제 완전히 이제 변해갖고 이제는 뭐라 그럴까, 자유롭게 사랑을 할 수 있죠. 이 여성의 인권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던 거죠. 옛날에는 여자는 인권이 어딨어요. 막 이 왕이 뺏어가고 저 왕이 뺏어가고 막 그 물건 같은 대접을 받았던 것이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아, 예수님, 예수님이 그 여성을 대하는 모습이 정말 저는 감동적이라는 거죠. 사마리아 여인 우물에서 이야기할 때 다섯 번을 이혼한 딴 남자하고 산 여자하고 하느님의 경배를 이야기하고 구원을 얘기하죠. 그리고 또 가나안의 그 마귀 들린 딸한테 개한테 빵을 주는 건 옳지 않다. 그러니까 빵 부스러기 먹을 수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야 여인아, 내 믿음이 너를 살렸다. 그리고 또 아, 십이 년 동안 하혈한 여인이 예수님 야이로의 땅을 회장당 땅, 딸 살리러 막 갔는데 그 여인이 앞에 나설 수는 없었어요. 자기가 너무 부정한 피를 흘린 여, 여, 여자였으니까 뒤에서 예수님을 딱 잡죠. 그럴 때 예수님이 당신의 몸에서 기적의 힘이 나간 걸 알고 돌아보면서 어, 누가 나를 지금 내 몸에서 기적의 힘이 나갔다. 누구냐? 에, 제자들이 이렇게 사람들이 많은데 누굽니까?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있는 이 여인한테 뭐라고 그러냐면은 딸아, 내 믿음이 너를 살렸다. 돌아가라. 그 예수님이 그 여성을 대하는 것들이 얼마나 정성스럽게 대하는지 참, 어, 그래서 천주교는 여자들이 많은가 봐요. 우리 천주교 구성 비율을 보면 한 여성이 한 칠십 퍼센트 되는데 그 여성의 땅바닥에 있는 어떤 성적인 대상인 여성을 예수님이 어마어마하게 높여 놓으셨죠. 또 마리아 막달레나, 요한나, 수산나 예수님을 마음껏 도울 수 있도록. 그런데 그 돕는 게 권력을 잡는다든가 아니면은 뭐 전쟁을 한다든가 이게 아니고 예수님이 병들고 가난하고 마귀 들리고 소외된 사람들을 찾아다닐 때 뒤에서 뒷바라지를 할 수 있도록 허락하신 거죠. 그야말로 여성의 존재의 의미를 드러내 주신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야말로 진정한 페미니스트, 여성 해방가라는 거죠. 예수님의 그러한 삶이 정말 우리 가톨릭 신자들이 이제 식부인 같은 그러한 사연을 가진 구약의 임금이 둘 있죠. 하느님한테 가장 사랑을 받았던 다윗. 다윗은 이제 어느 정도 나라를 정리하니까 장군한테 나가서 네가 아, 나가서 좀 정리를 하고 와라. 아, 그리고 난 다음에 옥상에서 이렇게 보니까 지금 이제 그 다윗성이 발견이 돼갖고 개발이 되고 있어요, 지금. 어, 여러분들 지금 뭐 코로나십구 때문에 가보진 못하지만 저는 거기를 두 번인가 세 번, 다윗성 개발, 발굴된 다윗성에 가보니까 거기 이 옥상에 올라가면은 그 동네가 다 내려다 보여요. 예루살렘 동네가. 딱 내려다 보니까 어떤 여자가 목욕을 하는데 어마어마하게 이쁜 거야. 저 여자는 누구냐? 그러니까 우리아의 아내, 장, 임금님의 장군의 아내입니다. 밧세바입니다. 데리고 와라. 하룻밤 자죠. 하룻밤 자고 돌려보내죠. 근데 돌려갔는데 임신을 한 거예요. 임신을 하니까 어, 이거, 이거 자기가 이 자기 부하의 아내를 건드린 걸 알게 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우리아를 뒤로 오라 그래. 너 하룻밤 가서 자라고. 자, 잤는 줄 알았더니 안 갔어. 그랬더니 우리아가 너 왜 가서 어? 밧세바랑 하룻밤 좀 전쟁 중인데 가서 좀 사랑도 하고 오지 그러느냐? 그랬더니 이 임금님과 내 부하들이 지금 성문에서 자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감히 이 아내를, 아내하고 하룻밤을 지낼 수 있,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다윗이 야, 이거 내가 저거 건드린 거 드러나면 큰일 나는데? 그래갖고 편지를 보내죠. 그래갖고 어, 편지를 보내갖고 제일 최전선에 내보내죠. 그래서 음, 우리아를 죽게 만들죠. 그러고 난 다음에 밧세바를 취하게 됩니다. 아, 밧세바는 결국은 솔로몬을 낳죠. 이 식부인하고 굉장히 비슷해요. 굉장히 지혜로운 왕 솔로몬을 낳는데 솔로몬은 또 한술 더 떠요. 부인을 칠백 명을 둬요. 칠백 명. 그 근처에 제후 국가들이죠. 평화를 근데 좀 그 정말 믿을 수 없는 일을 저지르죠. 그리고 막 그 우상숭배도 빠지고 후궁을 삼백 명이나 둔 사람이 솔로몬입니다. 아, 그래서 구약시대에 이렇게 성서에 그러한 일어나는 일들, 그 다음에 사 대 문명 안에서 그 일어나는 일들이 거의 비슷하다는 거예요. 어, 인간사, 그러니까 인간의 본성. 그래서 이제 한 오백 년 부처님 나오면서부터 인간의 도대체 본성이 도대체 뭔가, 왜 인간은 고통스러워해야 되고 번뇌에 쌓여 뇌가 타버려야 되는 이런 고통을 왜 하는가, 그러면서 인간답게 산다는 거. 어, 공자님이 인의 예지가 바로 그런 얘기예요. 인간답게 사는 것에 대한 방법. 어떻게 인간답게 살아가야 되느냐. 과거에 요순, 어, 우탕, 문무, 공자님하고 맹자님이 최고로 치는 그들 군주들은 어떻게 살았는가. 그래서 이제 중국은 구약 성서는 계속 하느님의 뜻에 어긋나는 인간의 삶. 근데 중국은 물론 하느님, 이제 천이라고 그래요. 천. 상제. 상제의 하늘의 뜻을 따르는 삶이 뭔가, 이걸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철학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구약 시대는 예언자들이 하느님의 뜻을 전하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 과정들이 다 뭉쳐져서 그야말로 가장 문명이 꽃피었을 때 예수님이 탄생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클레오파트라 안토니오는 예수님 탄생 한 사십 년 전에 그런 사랑의 시저하고 카이사르하고 그런 일들을 벌였던 것이죠. 여러분들이 이제 저한테 쭉 들었던 많은 그러한 여인들, 또 사상들, 이런 것들이 그렇게 예수님 시대에 딱 가갖고 신약 성서 사복음을 보면은 그 모든 걸 다 담아서 가장 인간답게 사는 방법에 대해서, 하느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서 예수님이 명확하게 제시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계시 종교에, 계시 종교, 하느, 하느님이 우리 인간을 탄생 만들었고 하느님의 뜻이 뭐고 하느님의 본성은 이미 예수님을 통해서 다 드러내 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님, 예수님 하느님을 믿고 따르는 종교인들이에요. 불교는 계시 종교가 아닙니다. 자기 스스로 도를 터득해 나가는 거죠. 자기 스스로 부처가 되는 종교죠. 그래서 우리는 참 아주 명확해요. 아주 계명이 명확한데 불교는 아, 그 따라가는 방법이 너무너무 다양하고 어려워서 결국은 대중 종교가 되지 못하죠. 자, 어쨌든 식부인 얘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행복하게 살았는데 식부인이 어느 날 언니를 보고 싶어갖고 언니를 이렇게 부인으로 둔 이웃 채 나라의 애후, 애후라는 사람, 채 나라의 애후, 후자, 이름이에요. 애후가. 애후라는 임금이죠. 임금이 이제 아빠 보러, 아버지 보러 진나라로 이렇게 가, 가는데 중간에 이제 언니가 그 채나라의 애후한테 시집을 간 거죠. 그러니까 형부지, 형부. 이제 뭐 가다가 언니 보고 싶어갖고 이제 들렀는데 저녁에 이제 잔치를 벌였는데 이 애후가 보니까 도하 부인이, 식부인이 너무너무 이쁘거든요. 아니면 상상도 못할 만큼 그 뭐, 그 표현이 아주 기가 막히더라고요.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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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에는 그 뭐 별이 들어있고, 예, 얼굴은 하얗고, 입술은 빨갛고, 이가 아주 고, 골아갖고 싹 웃으면은 막 애간장이 녹는다고. 그러면서 이 형부가 이 처제를 그냥, 음, 자, 그냥 잘해서 보내면 좋은데 약간 추행을 합니다. 추행을 하니까 이 식부인이 남편이 있는 이 식이라는 남편이 있는 이 부인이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냥 남편한테로 돌아갑니다. 돌아가갖고 뭐라 그러냐면은 나 그 애후라는 사람이 나한테 취근덕거렸다. 그러니까 이제 식은 너무너무 화가 나는데 조그만 나라잖아요. 그래서 아주 강대국인 초나라. 나중에 이 초나라가 이제 뭐, 이제 항우 유방까지 내려갑니다. 세워졌다 쓰러졌다 세웠다 쓰러졌다 그러지만 가서 이제 채나라를 칠 거를 부탁을 해요. 그러니까 당시 초문왕이 식후에 부탁을 들어서 기원전 육백팔십 년 채나라를 치고 애후를 끌어와 죽여, 죽이려 하다가 초의 신하 육권의 만류로 그만둡니다. 아, 이제 애후를 이제 살려주니까 채나라의 애후가 초문왕한테 보답한다고, 사실은 내가 식나라 식후의 부인 못 보셨죠? 임금님, 부인이 어떤데? 기가 막히게 이쁩니다. 한번 보시면은 아마 왕께서 아마 아주 반하고 아주 기가 막힐 겁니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초문왕한테. 이게 홀딱 넘어간, 그러니까 이 왕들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왕들은요, 한번 정권을 잡고 났고 권력을 잡고 나면은 자기, 그러니까 정말로 높이 올라갈수록 스스로 몸가짐을 똑바로 해야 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어쨌든 이제 예쁘다는 얘기를 듣고 식후작을 습격해서 식나라를 멸망시킵니다. 아, 그리고 식규를 자기 아내로 맞이합니다. 그러니까 이 식후장은 그 이쁜 아내를 빼앗기니까 그냥 죽고 마른 거예요. 화, 화병으로. 이때부터 식규는 도화부인이라고 불립니다. 이제 식은 죽었으니까. 그러나 초문왕과 이렇게 혼인해갖고 삼 년 동안 아들을 둘을 낳았음에도 불구하고 도화부인이 웃거나 말하는 모습을 전혀 웃지도 않고 남편하고 말도 안 하는 거죠. 그냥, 그냥 권력에 그냥 어쩔 수 없이 사는 거니까 마음을 주지 않았던 것이죠. 초문왕이 왜 이렇게 웃지도 않고 말도 하지 않고 내가 이렇게 기가 막히게 잘하는데 그러느냐? 그러니까 식부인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팔자를 두 번 고친 여인이 무슨 자격으로 웃음을 보이겠냐고. 그 제가 이렇게 그 중국의 아주 그 여인들이 전부 다 아주 폐악했죠. 근데 이 식부인은 상당히 매력이 있었던 것 같아요. 지조가 있었던 여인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문왕이 자신에게 도화부인의 비, 미모를 누설한 애후에게 니, 네가 나한테 꼬셔갖고 내가 저 애후, 저 도화부인을 데리고 왔는데 저렇게 에, 에, 채나라를 굴복, 너, 너 이놈, 이놈이 정말 잘못했다. 한 여인을 불행으로 빠뜨렸으니까. 그러니까 왕은 부끄러움을 모른다고 그런다는데, 저는 이거 정말로 이 말에 대해서 저는 참 저 자신도 많이 반성을 하고, 우리 교회가 지위가 올라갈수록 부끄러움을 모르는 경향이 많아요. 우리 교회도. 그래서 우리 중세 교회 때도 부끄러운 일들을 많이 했죠. 아, 많은 분들이 가톨릭이나 종교를 비난할 때 아, 중세 때 뭐 교황이 뭐, 뭐, 뭐 성당에 애기 뭐 해골이 몇 개고 뭐 어쩌고 저쩌고 뭐 그런 뭐 정확하지도 않으면서 막연한 저, 이제 제가 세, 세계 교회사도 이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근데 아주 중요한 거 한 가지는 인간이 사는 공동체는, 인간이 이루는 공동체는 어느 공동체나 불완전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이 불완전하기 때문에 그래요. 뭐 저도 사실은 굉장히 불완전한 인간이에요. 저 자신도 끊임없이 잘못하고 하느님한테 잘못했다고 그러고 반성하고 또 수신하고 스스로 나 자신을 자꾸 예수님의 모습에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계명에 맞춰가려고 그러는 거지 제 자신이 완벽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이루고 있는 성필립보생태마을 완벽한 공동체가 아닌 거죠. 여기도 아픔을 겪는 사람들도 많고 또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도 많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든지 아, 저 천주교가 왜 저래? 딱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판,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지혜가 굉장히 협소한 거예요. 아, 인간은 불완전한 존재다. 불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에 잘못할 수 있는데 얼마나 정, 음, 뭐, 정반합이라고 헤겔의 변증법에 있지만은 이건 뭐 중국에서도 있는 거예요. 악이 딱 끝에 닿으면 선으로 가고 선의 끝에 닿으면 다시 악으로 오고 인간은 이렇게 불완전한 존재라는 거예요. 어쨌든 초문왕은 아내가 웃지도 않고 그러니까 결국 채 애후를 정벌을 하죠. 근데 이게 또 이제 이 식부인이 벌써 남편 죽였죠. 채애후 죽음으로 몰았죠. 근데 초문왕 동생 자원이 이렇게 보니까 와, 이게 식부인이 너무 이쁜 거야. 그리고 형 왕위도 차지해야 되겠다. 그래서 자기 형 문왕한테 식부인 고향인 진을 치면 친정이 가까워질수록 식부인도 웃을 거라고, 아버지 집으로 가니까. 그래서 문왕이 전쟁에서 죽도록 이렇게 유도를 합니다. 자원의 바람대로 문왕은 전쟁을 하다 뺨에 화살을 맞고 그것을 제때 치료하지 못하다가 아, 죽습니다. 죽은 식후, 식후장이 계속 꿈에 나타나고 저주를 퍼붓는 거예요. 예, 자신을 저주하는 악몽을 계속 꾸다가 기원전 육백칠십사 년에 죽죠. 식부인이 벌써 셋을 죽였어. 셋을. 에, 여러분들 수양대군 단종, 우리 영월 옆에 다, 옆에 영월이 있는데 단종이 열두 살에 열네 살인가 그때 수양대군을 죽이죠.
이 수양대군이 마지막에요, 피부병에 걸려갖고 단종의 엄마가 꿈에 나타나갖고 너무너무 많이 괴롭혀갖고 아주 너무 마지막에는 자기 반성해갖고 절에도 많이 다니고 절도 많이 세우고 그랬는데 아주 수양대군도 비참하게 죽죠. 어쨌든 하여튼 음, 전 세계의 이 스토리를 이렇게 보면은 참 재밌어요. 재밌기도 하고 흥미롭기도 하고 배울 것도 많고, 결국은 저는 예수님을 향해서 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런 모든 거를 다 정리를 하시죠. 어, 여인을 한 여, 여인을 인간으로 대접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혼하지 말라는 거예요. 한 여자와 한 남자의 결혼만을 인정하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어, 이건 파격적인 어, 예수님의 가르치심인 거죠. 그리고 그게 맞는 얘기죠. 어, 그래서 지금은 예수님의 뜻대로 인류가 지금 이렇게 많이 발전하고 있는 거죠. 그 지금 뭐 말세다 말세다 그런데 말세라는 얘기는요, 이천 년 전에도 말세라는 얘기 했고 종말 종말 성서에도 계속 나왔잖아요. 어, 삼천 년 전에도 말세라고 그랬고 사천 년 전에도 말세라고 그랬습니다. 아, 근데 넓게 보면 지금 인간들은 가장 음, 발전하고 가장 인권, 가장 자유를 많이 누리고 있어요. 지금 이천이십 년에. 물론 코로나십구가 와서 우리가 너무나 많은 자유를 누렸기 때문에 이제 또 한번 인류가 문명이 움츠려 드는 거죠. 아, 저, 그런 인류의 큰 파고 위에 우리가 있는 거예요. 그런 흐름 안에. 그래서 어, 여러분들, 저는 어, 우리들이 이제는 조선시대로 돌아가서 살아야 된다고 말하는 거예요. 조선시대 때는요, 예, 선비들이야 여기저기 다닐 수 있, 있었지만 농사꾼들은요, 다른 마을을 못 갔어요. 그냥 태어난 동네에서 죽을 때까지 농사짓다 죽었어요. 어쨌든 이, 이 식부인 도화부인은 자기 의지와는 무관하게 얼굴 이쁜 걸로만 나라 둘과 임금 하나를 파멸시킨 여인이 됩니다. 그리고 식부인은 권모술수와 살생만이 가득한 인간사의 환멸을 느껴 더욱 입을 굳게 닫죠. 식부인은 인간사에 더 이제 환멸을 느껴갖고 궁궐 더 깊숙한 곳으로 숨어 죽을 때까지 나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나마 그녀에게 위안이 됐다면 둘째 아들인 초성왕은 나라를 잘 다스리는 명군이 되었고, 우리아 밧세바 첫 아이는 죽죠. 그리고 다음에 낳는 아이가 솔로몬이 되는 거죠. 그녀의 증손자인 초장왕은 춘추오패 강자가 되죠. 구약시대에 아브라함과 사라가 이집트로 잠깐 피신 갔을 때 파라오가 유혹을 했었잖아요. 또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탐해서 결국 우리아는 죽고 밧세바는 솔로몬을 낳죠. 인간 세상사 돌아가는 판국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사 대 문명을 다 이제 이제 저하고 이제 한번 훑어보시고, 예, 구약 성서에 들어가갖고 정말 그 본성, 우리 인간의 그러한 아주 비열하고 치사하고 나약하고 그러면서도 끊임없이 정의를 향해서 가고 옳음을 향해서 가는 아, 그러한 구약성서의 이제 여행을 저하고 같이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참 삶의 길, 진리의 길을 음, 사 대 문명이 묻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그러한 것들이 춘추 전국시대 제자 백가나 음, 부처님이나 그 다음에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계속 그렇게 물음, 철학적인 이제 사고를 하기 시작한 거죠. 그런 철학이 바탕이 돼야만이 신학, 하느님의 뜻을 받아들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신학교 교육이 참 재밌어요. 일, 이 학년 때 신학을 안 가르칩니다. 왜냐하면 신학을 먼저 가르치면 알아들을, 듣, 듣질 못해요. 일, 이 학년 때는 철학을 가르쳐요. 에, 그래서 마이너, 세미나, 다른 데는 이제 우리는 철학부라고 그래요. 일, 이 학년을 철학부, 삼, 사 학년을 신학부, 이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대학, 대학원을 가는 거죠. 에, 철학을 이해해야만이 인식론이라든지 형이상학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해해야만이 신의 존재를 이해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저하고 아 이제 아마 한 시월 달부터는 구약 성서를 쭉 가면서 이제 사상, 음, 문명 이런 것들하고 구약 성서에 왜 이런 말이 여, 여기서 왜 나오는가, 왜 이러한 음, 개념이 나오는가, 아, 그런 이야기를 나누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은 저하고 이제 또 물론 죽을 때까지 하느님의 뜻을 우리는 배워야 되죠. 죽을 때까지. 근데 우리 다볼 사이버 성당 요즘 코로나십구 때문에 집에 있는 시간이 많으니까 제가 아주 길게 강의, 스케마라고 그러죠. 길게 강의 주제를 잡아갖고 여러분들하고 아주 재밌고 또 흥미있고 또 의미 있는 아, 그러한 강의를 지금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야말로 차이나 진시황, 중국을 처음으로 통일한 진나라 진시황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너무나도 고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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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을 수가 없을걸. 건강을 책임져줘 생태맘 청국장. 청국장이 냄새난다 선입견이 있나요? 나도 처음엔 그렇다고 생각했지. 청국장 가루를 생수에 타먹은 그 순간 고소함과 함께 깔끔한 맛이 밀려왔지. 변비에도 좋아, 당뇨에도 좋아, 항암효과 피부 노화 방지까지 신진대사 촉진, 골다공증 예방, 안 좋은 데가 없어 최고야. 내 사랑의 생태맘 청국장 청국장 청국장을 먹어봐. 웬만해선 튕겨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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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겨내지 못할걸. 너무나도 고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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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을 수가 없을걸. 건강을 책임져줘 생태맘 청국장.